저는 도대체가 이 이준석이라고 하는 사람의 사고방식 이해할 수가 없는데, 개혁신당은 새로운 정치를 해보겠다고 기존의 낡은 정치를 혐오하는 사람들끼리 나와서 만든 곳이에요. 거기에 있는 당원들이 자기네 대표라고 하는 사람이 대선 후보 나가가지고 저런 말 하는 거를 다 동의합니까? 그렇게 되면 오히려 그 개혁신당에서는 이준석에게 징계를 내려야 됩니다.
네.
정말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오늘 이런 얘기가 나오네요. 이준석의 그런 발언에 대해서 개혁신당의 당원들이 탈당을 지금 속출해서 하고 있다.
오.
그리고 사전투표 참관인 취소 요청도 쇄도하고 있다. 이런 얘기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기사가 지금 벌써 탈당 신청 게시글이 100개가 넘었고 내일 시작되는 사전투표 참관인 취소 요청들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와. 예.
이 개혁신당의 당원이 이랬대요. 청소년도 볼 수 있는 전국민 토론에서 굳이 왜 그런 더러운 치부를 굳이 후보가 자신의 입으로 발설을 했는가.
네.
3차 토론에서 너무 실망했고 내가 개혁신당 당원이라는 것이 너무 부끄러웠다.
음.
몸담고 있는 당이 부끄러우면 떠나는 게 맞겠다. 나 그만두겠다. 이런 얘기를 지금 그 당에 있는 건강한 당원들이 하고 있다는 겁니다.
야.
본인이 부끄러운 줄을 모르고 있어요.
그러니까요.